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하지원 씨는 앞으로 한국 홍보대사로서 우리 한복의 우수성과 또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활동을 하시게 됩니다. 자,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하지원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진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간단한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지원입니다. 네, 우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복의 홍보대사로 위촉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사실 저는 한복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는 작품 속에서 정말 많은 다양한 한복들을 접하면서 한복의 매력에 더 빠져들게 되었고요. 정말 다른 어느 나라에도 없는 고운 선과 그리고 그 맵시, 그리고 정말 화려하지만 굉장히 고풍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는 우리나라 국민뿐만이 아니라 외국 사람들이 보실 때 더 감탄이 나오는 그런 색감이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한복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한복 많이 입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한복과 오늘 한복의 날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하지원 씨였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이어서 한복인의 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2015년 한복인 상을 받으실 대상자는 조효.